자, 마저 합시다. 닮음 그 오늘 중점 연결 정리 관련해서 27-1번, 2번을 했는데요. 쭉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8-1번에다 별표 2개. 시험에 되게 잘 나와. 28-1번에다가 이제 <clears throat> 이걸 보고,
풀어요.
아 진짜 나 이런 오타는 또 처음 보네. 너 오타 찾아봐봐. 28-1번 위에
평행한 보조건을 이용하여 길이를 구하기.
읽었지? 보조건이 뭐야? 총이야?
어?
보조건 맞아요?
보조선.
보조선이지.
오, 찍었는데 맞췄다.
와우. 아니 28, 뭐
아, 진짜.
아, 이러니까 욕먹는 거야!
28. 아,
어?
알겠어?
진짜.
그래.
아, 진짜 그렇게 살지 마라.
아니,
심각하다고.
그러니까 내가 니 때문에 욕 먹는다니까.
아니, 어디, 아니, 뭔 소리야.
니 때문에.
아.
니 때문에 욕 몇 번 먹는데 내가.
뭐야?
글씨가 안 보이나?
이거 친구.
괜찮아.
친구? 없잖아.
가은이 착해. 괜찮아.
네?
착해요? 아니, 그럴 리가
착해요?
뭔 소리야.
없어요. 네가 말해서 욕 먹었다고. 씨.
알겠어, 지훈아.
그냥 인간이 욕을 하네.
뭐라는 거야? 알겠어, 지훈아.
조용해. 자, 이 문제가 딱 그냥 자다 일어나서 풀면 진짜 어렵다? 왜 그렇게?
선이 많아서.
이 문제가 왜 어렵게 느껴질까?
선이 적어서.
지금까지 배운 게 하나도 나온 게 없어. 그지?
어메이징.
응? 그잖아.
네.
선생님 뭐 나온 게 뭐가 없는데요? 라고 할 수 있다니까. 지금 봐봐. 선을 딱 봤는데, 아니 지금까지는 무슨 선이 항상 깔려 있었지? 평행선. 여기. 오늘 이거 배웠어. 평행선의 닮음하면서 뭐 배웠어? 중점 연결 정리. 그럼 중점 연결 정리할 때 보통은 중점을 표시해 주면서 무슨 선이 항상 나왔었다고 얘들아?
평행선.
평행선. 근데 여기 아무리 봐도 평행선이 안 보이지? 어?
네.
반응을 좀 해.
네.
매우 충격.
셋 중에 하나는 해. 눈치가 빠르든지 잘 풀든지 반응을 잘하든지 셋 중에 하나는 하라고.
네. 네.
알겠어?
네.
자, 다시.
우리가 지금 뭐 배우고 있다고? 평행선의 닮음의 연장선에서 오늘 뭐 배웠어?
평행선의 닮음. 그거 중점 연결 정리.
중점 연결 정리. 알겠어?
네.
네.
중점 연결 정리 배우는데 중점 연결 정리든 어찌됐든 평행선이 나와야 되잖아.
뭐?
근데 이 그림에 평행선이 있다 없다?
없다.
없다. 그래서 문제야. 근데 이제 그럼 평행선이 없으니까 못 푼다가 아니라 평행선을 그러면 선생님들이 뭐 했을까? 이 그림에서 있던 평행선을 어떻게 했을까?
만들어요.
그려요.
지웠겠지? 평행선이 지워진 거잖아.
뭐해?
어, 맞아. 평행선이 지워졌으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어?
그거
다시 살려 그어야 되겠지?
네.
평행선을 다시 살려서 그어야지. 이게 니네가 해야 될 일이잖아.
네.
평행선이 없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평행선을 그어야지. 그만해.
저요?
뭐니?
어린한 지금 뭐 앞에 뭐 하는 거야 지금?
변태야.
내가 지금 이 얘기하고 있는데. 어?
아, 보고 있어요.
보고 있다고 중요한 게 아니라고 이해하라고 이해하고.
누가 안 보고 있대? 집중하라고.
네.
손 움직이고 하지 말고. 이게 습관이라니까? 딴짓하는 것도 습관이야. 딴 생각하는 것도 습관이고.
맞아.
자, 그러면 자 가보겠습니다. 앞에 보세요. 평행선을 그린다고 했을 때 니 봐봐. 이게 무슨 점이야?
중점.
중점이지. 그럼 중점이면 니네가 배운 중점 연결 정리라고 치면은 여기에서 중점을 하나 잡았어. 이게 보여. 평행선 긋는 거 어떻게 하겠니? 그럼 못 긋는 사람 바보 아니야? 이렇게 그을 거 아니야, 이렇게. 이거 그을 때 중점에서 옆으로 쭉 그으면, 평행선을 그으면 이 밑에 선이랑 어떻게 된다?
평행.
평행하게 된다. 맞죠?
네.
그러면 얘랑 얘랑 몇 배 관계?
두 배.
두 배. 1대2 닮음이라고 했잖아. 자, 그어봐. 평행선 그어봐. 이 그림에다 평행선 그어보라고. 평행선 어디서 긋는 거야?
중점.
중점에서 긋는 거라고. 알겠지? 중점에서 밑 바닥에 있는 애를 보면서 얘랑 평행하도록 긋는 거야. 어디다 그어야 돼?
이렇게.
ED. 아, F, 아, FD.
FT도 안 되지 않냐, 근데?
아니, 저기 중점.
FD가 없던데.
F가 중점이야?
E가 중, D가 중점이.
맞지 않아?
AD.
아, 그래서
FC 아니야, FC.
응?
FC.
아니
둘 다 나가. 집에 가.
AB.
내가 방금 전에 뭐라고 했어? 평행선을 어디서 긋는 거라고?
중점.
중점에서 긋는다고 했지.
중점에서.
아, ED.
좀 중점이 둘 중에 하나잖아. E에서 이렇게 긋든, 맞지?
네.
아니면 D에서 긋든 둘 중에 하나지.
네.
F가 왜 나와 지금? F가 중점이야?
아요.
상황 파악 제대로 하라고. 자, 그러면 내가 평행선을 그으라고 했어.
이기.
그러면 어디서 그어야 된다고?
이기.
아니, 중점에서
내 말에 대답을 해.
네.
평행선을 그으려면 어디서 그으라고?
중점.
중점에서 그으라고. 중점 몇 개야?
예.
두 개.
생각하고 대답해. 두 개야. 여기 중점이잖아.
네.
여기도 중점이지.
네.
그럼 그을 거면 둘 중에 하나를 그어야 되겠지.
네.
여기서 봐봐. 여기서 이렇게 긋는다고 치면 이게 평행선이 될 거 아니니?
네.
너 이 길이 알아?
아니요.
아니요.
이 길이 구하래?
아니요.
아니요.
이게 왜 긋고 있어 이걸? 그지?
네.
얘는 아니구나. 왜? 파란색을 그어도 얘 DC의 길이를 몰라 지금. 무슨 말 알겠어요?
네.
네.
근데 얘 모르는데 지금 우리 구하라고 한 건 뭐였어? AF의 길이를 구하라고 하지 않았냐?
네.
네.
얘랑 얘랑 무슨 상관이야 지금 파란색이랑. 무슨 말 알겠죠?
네.
자, 그러면 다시 이번엔 다시 그어볼게. 이 중점이 여기서 긋는 거 말고 어디서 긋는 거? 여기서 긋는 거.
반대. 아.
여기서 그어봐 이렇게. 그럼 여기 바닥이랑 얘랑 얘랑 몇 배 관계야?
두 배.
두 배.
몇 배 관계? 두 배.
두 배.
그럼 얘가 10이면 얘 뭐겠어?
오.
5겠지. 보이니?
네.
보이니?
네.
꼭지가.
자, 그러면 너한테 지금 AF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잖아.
네.
그럼 AF가 들어가 있는 삼각형 여기를 쳐다봐. 여기. 요거.
네.
지금 여기가 5라고 나왔거든?
네.
이 길이 같다고 줬거든?
네.
네.
자, 얘네 둘이가 뭐인지 확인해봐. 무슨 관계야?
합동.
그거
합동.
닮음? 합동인가?
이 길이가 같지?
R
네.
네.
맞아?
H S
아, 네.
요 각이랑 요 각이랑 어때?
같아요.
같아요.
왜 같아?
막꼭지가.
맞꼭지가.
맞꼭지가.
알겠어?
네.
네.
그 다음에 얘랑 얘랑 평행하다고 했지?
네.
네.
그러면 여기 있는 빨간색만 평행한 게 아니라 빨간색을 연장선했던 여기랑 여기랑도 뭐 하겠어?
음.
평행하겠지? 맞나요?
네.
자, 그러면 여기 각이랑 요 각이랑 무슨 관계죠?
억각.
억각이잖아. 평행선.
네.
맞지? 자, 물어볼게.
네.
다시 묻는다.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 무슨 관계야?
합동관계.
합동이지?
네.
네.
왜 합동이야?
R A R L.
뭐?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지?
ASA.
네.
한 변 길이 같지?
네.
네.
양끝과 같지?
네.
네.
무슨 합동이야?
ASA.
A S
ASA 합동이잖아.
완벽하다, 진짜.
5cm.
맞죠?
네.
알겠어요?
네.
그럼 얘랑 얘랑 합동이니까 요 파란색, 여기 빨간색 5가 누구랑 똑같은 거야?
저희 위에 저거.
여기 AF랑 똑같은 거지?
네.
이러고 끝.
아.
알겠습니까?
네.
무슨 말을 적어놔야 될까? 이 문제를 풀고 나서 너가 배운 게 뭐야?
다시 그리기.
중점 그리는 거.
뭘 중점을 그려? 다시 평행선이
다시 그리기.
평행선.
지워졌지.
네.
평행선을 다시 살려서 긋는데 평행선을 어디서 긋는 거야?
중점에서.
중점에서.
뭘 적어놔야겠어? 평행선은 중점에서 긋는다야.
중점에서.
아무렇게나 긋는다가 아니야. 평행선은 중점에서 긋는 거다. 그럼 그을 수 있는 게 딱 두 개의 선이라고. 뭐 중점이 여기서 얘 아니면 얘란 말이야. 그럼 여기서 파란색을 그어봤어. 그어봤는데 아무것도 몰라 지금. 못 구하지. 그치? 근데 여기서 그어볼까 해서 여기서 이렇게 그어본 거지. 이렇게 밑에랑. 근데 여기 길이가 나와 있단 말이야. 그럼 얘 반 5. 근데 그러고 나니까 얘랑 얘랑 무슨 상황이다? 합동 상황이야. 요 길이 여기로 옮겨서 5 이렇게 구했다는 거지. 밑에 거 해보세요. 28-2번. 풀고 있냐? 풀었니?
음.
쳐다보지 말고 대답을 해. 풀었어, 안 풀었어?
풀었어요.
풀었어. 그럼 됐잖아.
10점이야? 그래요? 기절.
아니.
10점 몇 것 있을 거 없지 않니?
응?
문제 풀고 있니?
21을 절반으로 나눠.
하고 있어.
나누는 것도 절반으로 나눈다는 거잖아.
아니, 아니.
평행선 안 그어?
아니,
아니 그런
지금 평행선을 긋는 시간이야.
뭐요?
어?
아니 삼각형을 이거까지 하는 게 아니잖아.
평행선 안 그어?
그러잖아요.
이렇게 하는 거잖아 삼각형은. 근데 이거
저한테
얘야.
전체인 거야.
얘 어떡하지?
계속
왜요?
뭐야? 이거 구하는 거잖아. 그럼 이 삼각형에서 구하는 거지.
평행선. 아프지 진짜로.
근데 이거 전체잖아.
왜요?
좋아.
우와,
그 이 길이에서 이렇게
아,
대단하다.
해야지.
네.
나한테만 그래.
어?
나가리다.
어떡해 얘들아 너네.
아니 이게 왜 이게 그림이
뭐 선생님 진짜
야,
왜 이래?
방금은 찐웃음이었는데.
김가은 몇이야?
7.
7.
7.
가능성은 있긴 해.
7이랑
그럴 수.
자, 앞에 보세요.
9는 10.
평행선.
이유인 뭐로 찍었어?
7 아니에요?
와.
안 좋아. 안 좋아.
아, 안 적었대? 오케이. 이거 그냥 감으로 해야 되긴 해.
신기하다.
아니 진짜 너네랑 나랑 소통이 안 되는 것 같아 지금.
인정.
평행선을,
응?
아니 평행선 그으라고 했더니
평행선은 가능.
아니 그렇다고요.
정말 재밌게 긋는 애가 있어. Oh my god.
네?
이렇게 그었네?
아프지?
아니 네.
와, 거기도 돼요.
<laughs>
어떻게 했지?
야 재밌다.
주제가
평행선.
와.
와.
이야.
오.
이야, 신기한데?
어디랑 평행한 거야?
진짜.
이 빨간색이 도대체 어디랑 평행한 거야?
아니 처음에 느낌이야.
와, 잠깐만.
중점.
AC랑 AC랑
자, 다시.
이건 좀 많이 심각하다.
AC랑 쉽지 않다.
개야.
야, 어디가 평행한 거냐고.
쉽지 않다.
얘랑 얘랑.
AC랑 중점이요.
중.
와, 이건 좀 많이 심각한데?
AC랑? 이거랑?
중점이 나다냐?
이게 중점이야?
진짜.
동그라미 표시야. 이게 같단 표시야.
아, 그래요?
와, 진짜 바보다, 와.
와. 와, 중점이다.
아.
아, 멍청했다.
심각하다, 진짜.
그 문제도 안 해. 진짜.
아픈데?
답답하다.
아픈 정도가 아니야.
야, 그래 봐봐.
나
그리고 네가 설령 이렇게 그었다 쳐. 중점이라 생각하고 이렇게 그었다 쳐. 얘가 중점이니?
아니요.
와.
왜?
내가 평행선은 중점에서 긋는 거라고 하지 않았니? 이게 중점이냐고. 어딜 봐서 중점이야 이게?
진짜 궁금하다.
어? 이상하게 긋지 말라니까? 내가 시킨 대로 그어. 평행선 긋는 거 좋다 이거야. 야, 이걸 잘못 봤어. 중점 점으로 봤어. 근데 이게 중점이냐고. 아니잖아. 어떻게 생각해도 아니야 이건.
네.
왜 저래?
아니.
그럼 여기서 최소 중점을 그을 거면 어디서 그어야 돼?
2.
2.
2에서 그어야 되겠지? 이게 중점이잖아.
네.
그럼 여기서 이렇게 그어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네.
아니냐? 맞잖아. 이렇게 그어야 될 거 아니야.
네.
평행선 중점에서 그으라고 이렇게. 얘들아 맞아?
네.
네.
아, 맞아 안 맞아? 갑자기 수업하기 싫어진다. 니네 이거 하나 먹어. 뭐 전혀 못 알아들어?
우와.
요 길이랑 요 길이 몇 배야?
두 배.
왜?
두 배인 거 알겠어?
네.
네.
왜?
그거 중점 연결.
그거 평행선이어가지고.
중점 연결 정리. 어?
네.
평행선이니까 중점끼리 연결했으니까 평행하게 됐을 거 아니니.
네. 네.
그럼 몇 배 관계?
두 배 관계.
두 배. 그치.
아니 아니야.
알겠나요?
아니 BD가 저 도대체 BC가 아니잖아.
네.
아직도 이해 못했어?
심하.
아프지 진짜. 절반.
아니 BC로 하는 게 아니라 아니 A B D.
됐어.
포기.
두 개. 어, 두 배. 알겠지?
네.
무슨 각?
억각.
왜?
평행.
평행하니까. 무슨 각?
억각.
억각.
맞지?
네.
무슨 각?
맞꼭지각.
맞꼭지각.
맞지?
네.
네.
그럼 요 삼각형 보여? <clears throat> 요 삼각형?
네.
네.
이거랑 이거랑 보여?
네.
여기 길이 같다고 했지?
네.
네.
한 변 길이 같고 양 끝각이 서로 어때?
같아요.
같아요.
무슨 동?
ASA.
ASA.
합동.
동.
맞죠?
네.
합동이니까 이 길이랑 이 길이랑 어떻다?
같다.
같다. 답은?
7.
7.
오.
넌 맞았다 동그라미 치지 마.
쳤는데.
15.
근데 왜 치? 아, 아니. 아, 오케이.
오, 심각하게 나네.
야, 그럴 수 있어.
어떡하지? 28-1번 풀었죠, 여러분?
네.
네.